하오수 십일 차 설명 시작할게요. 일 번. 두 직선 L은 L과 M이 있는데 얘 둘이가 수직이래요, 지금. 자, 수직이면은 기울기의 곱이, 수직일 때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이용하는 풀이입니다. 자, x 마이너스 ay 플러스 이는 영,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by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a분의 일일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삼입니다. 자, 그럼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a분의 일과 마이너스 b분의 삼을 곱하면 이거는 마이너스 에이비분의 삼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비의 값은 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입니다. 자, 이 번을 이어서 볼게요. 이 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고 직선상에 한 점이 있는데 어, 직선상의 점에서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최소값을 구하랬어요. 자, 거리의 최소값 대칭 이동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는 게 어, 포인트죠. 자, 그러면은 그림으로 마저 나타내 볼게요. 좌표축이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은 마이너스 이와 이를 절편으로 하는 직선입니다. 자, 삼 콤마 일이 이쯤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오 콤마 삼은 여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이 직선상의 위에 점에 P를 둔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직선, 이 선분과 이 선분 길이의 합인데, 그럼 여기가 B예요, 지금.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B를 이 직선상으로 대칭 이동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B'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결국 비피와 B'피는 똑같겠죠. 그럼 자동적으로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피 더하기 비피랑 에이피 더하기 B'피는 똑같게 된다는 거죠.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지금 우리가 결국 이 점의 좌표는 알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만 알면 끝나게 된다는 거죠. 그치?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거에 집중하면 되냐면 점 오 콤마 삼을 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에 대칭 이동시키자라는 거에 사고를 집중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대칭 이동시킬 때는 다시 한번 그려줄게, 그림을. 자, 대칭 이동을 시킬 때는 여기가 지금 오, 삼이야. 그럼 여기를 a, b라 해. 그럼 첫 번째 식은 수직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 마이너스 a분의 삼 마이너스 b가 바로 이 선분의 기울기죠. 이 선분의 기울기는 이 직선의 기울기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는 L의, L의 기울기가 일이에요. 그럼 이 선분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어야겠죠. 이렇게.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두 번째 식은 이 두 점의 중점이 바로 이 직선을 지나잖아요. 그쵸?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내가 지금 구해볼게요. 중점. 다시 이 두 점의 중점을 구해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a 플러스 오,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됩니다. 자, 근데 이 직선, 이 점이 지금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을 지나잖아. 그럼 x에 넣고 y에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이분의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삼 플러스 이는 영이 돼요. 자, 그럼 이제 두 식을 연립해 볼게. 먼저 얘를 먼저 풀어줄게요. 그럼 얘를 풀어주면 이, 이를 곱할게요. 다. 그럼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는 영, a 마이너스 b는 이랑 사랑 더하면 육, 넘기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a분의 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a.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팔이 됩니다. 자, 이 두 개를 연립하면 a는 일이 나오고 b는 칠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이 점은 일, 칠인 거야. 자, 그럼 삼, 일과 일, 칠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 그죠? 얘 더하기 얘니까 결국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단 거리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삼, 일과 일, 칠은 어, x의 증가량은 이고 y의 증가량은 육이니까 루트 사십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이 루트 십이 되겠죠. 자, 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볼게요.
어, 지금 어, 우리가 원을 먼저 그려줘야 되는데 이 문제는 봐봐. 이 점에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그었을 때 접선이 기울기가 생기잖아. 이 기울기가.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 기울기가 수직이라는 겁니다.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나머지 문제를 파악을 해볼게요. 자, 그럼 마저 갈게요. 삼 번. 어, 지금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심의 좌표를 구하려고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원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일, 이가 지금 원의 중심이면서 반지름이 이예요. 그러니까는 x축에 접하는 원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아요, 지금 그림. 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데 이 길이가 똑같아야 돼. 어쨌든 보면 그럼 영, a에서 지금 그었을 때 영, a는 y축의 점이잖아. 그럼 이 지금 요거와 얘가 지금 수직이 된다는 거야. 수직이. 자, 그럼 우리가 어, 얘를 빨리 구해볼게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자, 먼저 영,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 그럼 영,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 y 마이너스 a는 m x 마이너스 영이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할게요. 얘를 정리를 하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얘와 일, 이 사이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똑같아야 되죠. 그럼 거리가 이다 라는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접하니까 원과 직선이 접하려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랑 반지름이 똑같아야 됩니다. D는 R 한번 써서 써줄게요. D는 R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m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지금 이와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절대값 엠 마이너스 이 플러스 a와 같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하는 학생도 여기까지 왔을 때 어, 이 식을 더 이상 전개시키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어, 지금 여기서 미지수가 두 개인데 미지수는 두 개지? 식이 하나여서 이걸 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하는 방법을 어, 연구하도록 하세요. 어떤 방법이냐면요. 자, 두 접선이 수직일 때입니다. 잘하는 학생도 반드시 메모를 하세요. 두 접선이 수직, 수직일 때는 정사각형, 먼저 이렇게 메모를 할게요. 자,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지금 접선이기 때문에 중심과 여기 직, 직각이죠. 여기도 직각이겠죠. 그 다음에 반지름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 됩니다. 근데 반지름이 이지. 그러면은 이 길이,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즉 일 콤마 이와 영 콤마 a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이라는 걸 이용해서 금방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알겠지? 자, 그럼 그걸로 구해볼게요. 방금 거 메모 잘 해두세요. 일 콤마 이와 영 콤마 a 사이의 거리는 이 루트 이다. 자, 그러면 루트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 루트 이가 되면서 어, 양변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은 팔이 돼요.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a의 값들의 곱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끝까지 구하지 말고, 끝까지 구한다면 이것도 근의 공식을 써야 돼. 근데 근의 공식은 거의 없습니다. 고등학교 수학에서. 자, a의 값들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답은 사 번입니다. 쉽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사 번. 자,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구라고 했어요. 자, 일 번은 삼 콤마 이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그림을 통해서 봐볼게요. 이거 한 번도 어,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봅시다. 이건 좌표축을 안 그릴게요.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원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점의 좌표를 일, 마이너스 이라고 찍어. 맞지? 그림 그리는 거 똑같이 그려봐요. 자, 그럼 일, 마이너스 이가 여기면 삼, 이는 어디쯤 있겠어요? 여기 지금 반지름이 삼이야. 그러니까 삼, 이는 어, 여기가 이니까 삼, 이는 대략적으로는 맞게 찍어줘야겠죠? 여기 이쯤 있을 겁니다. 삼, 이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은 좌표축에서 좀 자유로워지겠죠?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접점까지 이루어진 거리를 구하라는 거예요. 접선의 길이니까. 그지? 이걸 반듯하게 그려주면 더 예쁠 건데, 이렇게. 근데 이 접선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있는데 어쨌든 접선의 길이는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접선의 길이는 이렇게 그리나 이렇게 그리나 같습니다. 직각삼각형의 합동으로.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직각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야 돼요. 지금 여기는 반지름이 뭐예요? 삼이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와 삼, 이 사이의 거리는 루트 이십이 됩니다. 이 정도는 이제 공부를 꾸준히 한 학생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어디가 빗변이에요? 당연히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니까 여기가 직각이야 지금. 그럼 루트 이십에서 루트 구를 빼면 이 거리는 루트 십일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 일 번의 답은 루트 십일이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번을 볼게요. 이 번 점 삼 콤마 이에서 여기 똑같네요. 점 삼 콤마 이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선 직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삼 번 같은 풀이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실제로 구해보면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이는 mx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렇게 놔뒀을 때, 자, 얘를 전개하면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는 영이 돼요. 자, 얘와 점 일, 마이너스 이 사이의 거리가 삼인 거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정리해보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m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가 지금 반지름인 삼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럼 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은 절대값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사가 되고요. 얘를 양변을 제곱할게요. 자, 그럼 구 엠제곱 플러스 구는 자, 얘를 제, 제곱하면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엠 플러스 십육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오 엠 제곱 플러스 십육 엠 마이너스 칠인가요? 네, 칠은 영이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얘를 인수분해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문제에서 구하란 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야. 그럼 두 직선의 기울기는 방금 얘의 두 근이거든요. m 값이 지금 기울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 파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엠 원 곱하기 엠 투, 두 직선의 기울기를 엠 원, 엠 투라고 했을 때는 오분의 칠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볼게요. 오 번. 어, 그림상으로 보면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자, 정리를 해줄게요. 다시. 자, 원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는데 어, 고도가 일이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위성이 떠 있어. 이게 지구인데. 그래서 지금 위성은 항상 얘들아 똑같은 거리를 두고 돌아야겠죠. 만약에 거리가 멀어졌다가 줄어들었다 하면 위험하겠지, 굉장히. 그리고 어, 여러분 내가 알기로 확실하지 않은데 위성도 원심력을 갖고 움직여요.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원심력으로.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어, 지금 이 거리가 일이다 라고 했어요. 위성은 일만큼 떨어져. 그러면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위성에서 원의 중심, 즉 지구의 가운데와 거리는 삼이 되겠죠. 이 거리는. 그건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봐봐. 지금 이 위성이 어디 있냐면 이 영에서의 접선에 위치한데, 여러분 이 영에서 접선 생각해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지금 이건 굳이 우리가 식으로 안 가도 돼. 그치? 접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점은 위성이, 위성의 좌표를 지난 이 점은 이, x좌표는 알아. 이라는 걸. 근데 y좌표는 모르겠지. 그치? 근데 거리가 지금 몇이라는 거야. 거리가 삼이란 건 알잖아. 지금. 그럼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이야. 그럼 여긴 뭐가 되겠어? 당연히. 구에서 사를 빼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바로 이 점의 좌표는 이 a가 아니라 이, 루트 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는 여기서 다른 접선을 그었을 때 b의 값도 궁금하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럼 그 b의 값을 아는 건 별로 어렵지 않겠죠? 왜?
우린 점의 좌표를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럼 y 마이너스 루트 오는 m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을 세워줍니다. 그러면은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루트 오가 직선의 방정식이 되죠. 그지? 자, 얘와 영 콤마 영 사이의 거리가 지금 반지름이 이와 똑같잖아. 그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굉장히 자주 나오죠. 자, 그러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루트 오가 바로 이다 라는 거와 식이 같게 되고, 이걸 전개시킬게요. 그러면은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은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루트 오가 되고, 자, 양변 제곱하면 사엠제곱 플러스 사는 사엠제곱 마이너스 사엠 루트 오엑스, 아, sorry, 마이너스 사엠 루트 오 플러스 그냥 오가 됩니다. 자, 그럼 사엠제곱 사엠제곱 없어지고 사엠 루트 오는 일이 되죠. 그지? 자, 그러면은 m은 사 루트 오분의 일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답 같지 않은데 어, 뚝심 있게 가야 돼요. 자, 오케이, 됐죠?